오빠, 뭐 하고 있어?
어. 요, 요번에 그 트렁크 매트랑 그런 거 좀 갈아보려고.
어. 트렁크 매트?
어.
트렁크 매트를 간다고?
트렁크 매트랑 그 트렁크 옆에 사이드 그 수납함 있잖아.
어, 어.
그걸 좀 교체를 한번 해보려고 좀 찾아보고 있었거든.
어. 응, 응.
근데 마침 또 이 조우아에서 새롭게 나왔네.
어, 조우아 거야?
어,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 뭐냐면 조우아는 진짜 좋아.
응.
<laughs> 왜냐면 이게 보니까 폴딩이 돼, 이렇게.
어머,
뭔지 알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알아, 알아, 알아. 어머, 뭐야?
이게 되네.
어, 어.
이, 이 폴딩이 되네. 우와, 깊어. 봐봐.
어머, 진짜 깊다. 오빠 손 넣어봐.
그지?
어.
봐봐.
아, 그런 식이야?
어, 이런 식으로 폴딩이 되네.
어.
그리고 이게 트렁크 그 옆에 스토리지 딱 밀착 핏이라서 너무 좋아.
음. 아.
그리고 야, 이거 봐봐. 그 순정 재질에 만져봐.
아. 어, 그러네. 이거는 재질이 다르네.
그래, 재질이 순정 재질이야.
어머머. 어, 그러네.
기가 막히지?
어.
진짜 좋지?
아, 그러면 조금 더 일체감이 있겠다.
아, 그럼 그럼 이렇게 덮어놨을 때 완전 순정이랑 일체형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게 이질감이 안 드는 거지.
덮어놨을 때. 음. 음.
이거 봐봐. 이거 완전 순정이 똑같잖아.
어.
기가 막히지?
어. 어. <laughs> 약간 우리는 좀 저렴이 버전이었는데 약간 고급 버전이네, 이거는.
그치? 이건 고급 버전. 내 차를 조금 더 고급스럽게 바꾸고 싶은 사람들은 이거 하면 너무 좋은 거지.
음. 음.
기가 막히지?
아. 어, 좋다, 좋다.
일단 내가 이거 한번 장착하는 거 한번 보여줄게.
음.
자, 이게 보면은 우리가 기존에 쓰던 거야.
음.
이게 이게 단점이 뭔 줄 알아?
어. 뭔데?
지금 이렇게 보여? 안에?
어머, 이거 왜 이래?
이게 변색이 돼.
어머, 이게 왜 이러는 거야?
몰라, 이거 봐봐.
뭐 묻은 거야?
몰라, 묻은 건 아닌데 이게 오래되니까 이렇게 변색이 되더라고.
응.
이게 안 좋아.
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그러네. 희한하네.
뭔가 하얀 게 나와. 이게 안 좋은 뭐 그런 건가 봐, 이게.
어. 뭐야, 난 처음 봤어.
그러니까 나도 뭐 요게 안 좋아.
아, 그래? 아.
그래서 조우아 거 같은 경우는 그런 재질이 아니야.
응.
완전 이 고무 말랑말랑 이게 뭔지 알지?
음, 말랑핏 재질이네.
음, 음.
아, 그리고 약간 오빠, 고무, 어, 이거 재질이 너무 좋은데?
좋아, 좋아.
어, 약간 짱짱하고 텐션이 좋은데 말랑말랑하기도 하고 흐물흐물하지는 않아.
어, 그치, 그치. 어, 뭔지 알겠지?
어, 아, 음, 음, 음.
그래서 얘를 한번 껴보면 이렇게 밀착 핏이 딱 되는 거지.
음, 아,
이런 식으로 딱. 기가 막히지?
음, 핏은 아주 딱 맞네.
근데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이게 뚜껑 올려놨다.
음, 음,
그리고 원래 이게 닫혀있다.
음.
봐봐, 그냥 그게 순정이야.
어, 그러네. 엄청 여기가 일체감이, 어, 똑같네.
재질 똑같아, 그냥.
아, 그러네. 완전 똑같네.
그지?
아, 어. 여기 이렇게 손잡이도 달려있고, 뚜껑 열 수 있게.
그치? 어,
야, 여기가 완전 여기 일체감이 있구나.
그지?
음.
너무 좋지?
어, 괜찮다. 깔끔하다.
어. 자, 자, 여기 반대편도 한번 껴볼게.
음. 음.
이건 뭐, 이건 뭐 설치라고 할 것도 없어. 그냥 이렇게 그냥 놓고 뚜껑 올리면 끝이야.
그니까. 음. 어, 끝.
기가 막히지?
어, 어, 너무 괜찮다.
진짜 좋지?
응. 완전, 완전 그냥 찰떡핏이네.
그지?
순정 같네.
그래, 완전 순정이야.
음. 음, 그러니까 딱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뭔가 크게 이질감이 없어. 기존에 요 뚜껑 있잖아. 음, 요거는 약간 이렇게 플라스틱 느낌이 났거든. 여기 딱 얹었을 때.
그치? 음,
음, 그랬는데 저거는 완전 일체감 있게 되다 보니까 더 깔끔한 거지. 훨씬 고급스럽고, 그지?
그치.
음, 음,
고급스러워, 저거 좋아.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또 얘기한 게 있어. 야, 그럼 여기 부직포면은 여기 트렁크 이렇게 먼지 쌓이고 할 거 아니냐.
음,
어? 그러면은 차라리 그냥 뭐 하나 까는 게 낫지 않겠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어.
음, 음.
그러기 위해서 또 나온 조우아 트렁크 매트가 요번에 새로 출시했어.
트렁크 매트.
어, 보여줄게.
음, 음. <laughs> 얼른 갖고 와봐. 어, 더 깔끔하다.
아, 그 전에 보여줄 게 있다.
뭐?
야, 이게 나 대박이다 이거.
응.
야, 이거 아직 찍지 마. 졸로 가. 아, 이거 진짜 대박이다.
<laughs> 씨, 왜 이래?
아, 졸로 가봐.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대박이야, 대박. 먼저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대박이다, 대박.
뭔데 그게?
이게 뭐냐면, 야, 나 진짜 대박이다.
어.
요, 요런 게 있어, 요런 게.
응. 뭐야 그게?
아이, 이게 뭐냐면, 이건 진짜 대박이야.
뭐야 이게 뭔데?
이게 요런 데 이제 붙여놓는 거야, 이렇게.
<laughs> 어디 어디? 어, 자석이야?
아니, 이게 찍찍인데 요런 데 붙여놓잖아.
아, 어, 어.
근데 저렇게만 붙여서 끝이 아니야. 이거 완전 오늘 트렁크 특집이다.
<laughs>
야, 이거, 이거 진짜 이거 혁신. 왜냐면 여기 안 좋은 게 뭐냐면 테슬라는 트렁크 있지?
음.
라이트가 여기 있어.
음.
근데 어두워.
음.
맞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우리 같이 캠핑하는 사람들 있지?
음.
그런 사람들을 위해 나온 아이템이야. 이게 대박이다. 어, 마음이 급한데 이거 안 까지냐? 어, 됐다. 야, 이거 대박이다.
천천히 해. <laughs> 뭐, 뭐야 그게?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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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뭔지 알지? 에스오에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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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거 대박이야.
아, 나 진짜.
이거 얘를 여기 끼는 거야, 여기.
아,
여기. 얘를 여기 딱 끼는 거야.
아, 어,
기가 막히지?
어,
그래서 어두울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아, 그게 키게. 어, 어,
기가 막히지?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기 오토가 있어, 또.
어.
오토.
아, 오토?
오토는 이제 센서가, 여기 센서가 이렇게 있나 봐.
응, 응,
그러니까 센서가 움직이면은 이렇게 밝혀지는 거지.
응. 아, 사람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응. 그치. 봐봐. 가만히 있어봐.
응,
이게 꺼, 이제 좀 있으면 꺼질 거야.
응,
꺼지면 저 센서 있지?
응.
흔들면 이렇게 불이 나오는 거지.
음, 응.
지금 꺼졌잖아. 봐봐.
아, 센서네, 센서.
대박이지.
어,
이거는 내가 혁신, 혁신.
아, 어, 여기가 다 부직포로 되어 있어서 어디에도 그렇게 붙여서 달아도 좋겠다.
원래 여기 이런 데 붙여도 되고.
어, 그니까.
야, 이거 대박이야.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생각이나 했냐?
음.
그리고 이게 두 개가 있어도 두 개야, 나는.
어. 아, 진짜.
야, 이거 대박이다.
왜 급해, 왜 이렇게.
급하지? 이거 대박이니까 이거. 이거 봐봐. 옛날 알지? 클론 이렇게.
<laughs> 어, 잘 추네.
<laughs> 대박이지.
아, 진짜.
<laughs> 너, 너 왜, 너 이렇게.
아, 진짜 그거 어이없네.
<laughs> 너 왜 이렇게 웃어?
아, 아, 도라이 같아가지고.
<laughs> 어? 웃겨?
어, 아, 도라이야. 아, 나 좀. 아, 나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거 대박이야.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아, 기다려봐. 이거 화면 좀 맞추고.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요, 어.
아, 아, 좀, 아, 화면 맞추고 시작하면 해야지. 빨리 얘기해.
시작해?
응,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여기가 손잡이 부분이 이 고급스러운 우드로 이렇게 돼 있어, 또.
응. 음, 야, 이거 예쁘다.
그지?
디자인 자체가 너무 예쁘네.
그지? 완전 레트로 감성 뭔지 알지?
좋아. 어,
이게 캠핑하는 사람, 이거 감성이잖아. 캠, 캠핑은 원래 감성 캠핑.
어, 어,
뭔지 알지? 근데 감성을 진짜 잘 살렸어. 이거 봐봐. 여기는 또 이거, 이거, 이 크리스탈 투명 뭔지 알지? 이거.
어.
이런 걸로 해가지고 기가 막히게 또 이쁘게 은은하게 나오게끔.
줘봐. 어. 아, 음, 야, 이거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근데 요거 오빠 차에다가 이렇게 아까 센서 등으로 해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진짜 뭐 캠핑 갔을 때나, 어, 맞아.
그치, 그치. 응.
우리 그 뭐야, 차박을 많이 하니까 이렇게 사이드 옆에다가 그냥 붙여놓고, 음, 은은하게 켜놔도 너무 예쁠 것 같다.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음.
이게 진짜 대박이야.
음, 우리 캠핑 가서 한번 잘 써보자, 그것도.
응. 그치. 그리고 요즘 같은 시대에 막 캠핑 가잖아.
음.
그럼 밤 바닷가 같은 데 우리 많이 갈 거 아니야. 불꽃놀이 하잖아. 요즘 누가 불꽃놀이 하냐.
<laughs> 각설이 아니야? <laughs> 각설이 오빠? 엿, 엿들고 추는 중.
대박이지. <laughs> 야, 이거 대박이야.
어. 그러니까 여춤이야, 여춤. 아, 근데 진짜.
그리고 집안에 불, 어? 뭐 불교 신자가 있다. 성불 자금은
아이씨.
마하반야바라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아유, 그만해.
야, 근데 내 지금 툭툭 쳤잖아.
어.
내구성도 좋아.
응.
야,
어, 아, 근데 진짜 예쁘다.
그지?
예쁘고 감성템이고 실용적이기까지 하네.
그치? 그리고 얘는 충전식이야.
응.
여기 보면은 여기 C타입 핀 단정했어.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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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충전을 하면 되고, 여기 보면은 이제 스위치가 있어.
음. 어, 스위치.
어, 왼쪽으로 넘기면 on, 오른쪽으로 넘기면 off, 가운데 놓으면 auto, auto.
On. 음. Off. 어. 센서. 아, auto, auto, auto.
여기서 여기 센서.
응. 응, 응, 응.
이렇게 여기 이게 센서거든.
아.
아, 가운데가 off, 어, 오른쪽이 오토.
아, off. 아, 오른쪽이?
이, 지금 내가 오토 모드로 해놓은 거야. 오토 모드는 뭐냐면 어두우면 이렇게 센서.
응, 응.
기가 막히지.
음. 음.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거지.
음.
이렇게. 그러니까 어두울 때도 우리 차박할 때도 이게 좋고, 어?
음.
이런 데 붙여놓잖아. 이, 이 부직포 이거 바로 되잖아.
음.
이 홀더가 있으니까.
오.
여기.
그러니까 그 어디든 그걸로 붙일 수 있겠네.
음, 홀더.
음.
기가 막히잖아.
어, 좋다, 좋다.
어, 와, 아이디어 진짜, 와, 미쳐버리겠다. 야, 여기도 보니까 이 홀더에도 이 감성으로 이 스티치가 딱 들어가네.
어, 어.
또 이렇게 보이.
어머, 그러네. 예쁘네.
어.
이것도, 이것마저 예쁘네.
그러니까 여기 조우아 또 로고 딱 박혀 있잖아.
어, 어.
조우아 이런 점이 진짜 너무 좋아.
음, 맞아.
대박이야 이거 진짜.
좋아, 최고야.
어. 야, 나 조우아 너무 좋아.
음, 음,
야, 이쁘잖아 이거. 홀더도 깔끔하고 빠지지가 않아.
음. 아니, 당연히 안 빠지겠지.
그죠?
<laughs> 짱짱해, 짱짱해.
어, 그러니까 신기해. 이거 자석도 아, 자석도 아닌데 그냥 이렇게 끼는 거거든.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지.
음, 음,
요런 데다가 탁 넣고 탁. 이쁘잖아, 그지?
음, 예뻐, 예뻐.
아니면 요런 데 이렇게 커버가 없는 사람들 여기다 붙여도 되고.
그치, 그치, 그치.
음. 자, 일단은 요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이, 이것도 같이 주네.
음, 음.
이 오 핀 충전.
아, 충전핀?
어, 기역자로 주네, 심지어.
아, 아, 아.
어, 좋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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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차에 하나씩 넣어놓으면 되겠다.
그치. 자, 와, 완전 트렁크 특집이라고 했잖아, 내가.
그치, 그치.
양쪽에 사이드 스토리지, 이 순정 재질과 동일한 이 스토리지 그 커버까지.
응? 어.
그리고 아까 말했지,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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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이 무드등, 응? 센서 무드등. 거기다가 트렁크 매트까지.
매트?
어, 요번에 조우아에서
응.
이렇게
오, 엄청 크네.
새로 출시된 매트야.
아, 궁금하다.
근데 이게 뭐냐, 좋은 게 뭐냐면 이 등받이도 있어.
어. 어,
이 등받이도 있고, 그리고 얘가 만져봐.
어.
이 카본 패턴으로 이 고급스러움을 더한 거지.
어머. 오, 그러네.
좋지?
야, 그리고 이게 엄청 튼튼하다.
그지?
어, 어, 짱짱해.
짱짱한데 되게 가벼워. 그리고 심지어 가벼워. 이거 봐봐.
어,
가벼워. 이 정도로 가볍고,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또.
어. 또 뭐 있어?
아, 이것만 했으면 안 하지.
어.
요거 요거 이렇게 해서 이 트렁크가 이 단으로 돼.
음. 어.
이 단.
이 단?
어, 이 단 분리형이거든?
응.
봐봐.
응.
예를 들어서 여기 하나 깔잖아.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렇게.
우리 거는 일체형이라서 불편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얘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아.
기가 막히지?
어, 좋다, 좋다. 그거 한번 깔아봐봐.
이게 대박이지?
응.
근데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어? 여기다가 이렇게 끼잖아.
응. 응.
여기다가 이렇게 끼는 거야. 딱 맞게.
음.
여기 이렇게 딱 끼는 거거든?
어.
그게 좋은 게 뭐냐면,
응.
아! 야, 나 이거 뭔지 알았다.
음. 그거를 여기랑 씌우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거 뭔지 알아? 그래, 일체형으로 만들어 준 거네.
그래, 아예 만드는 거네.
얘를 이렇게 붙인 다음에, 아, 그러네.
어.
와, 대박이다. 이거를 묶는 거야. 같이 떨어지라고.
음, 그치, 그치.
왜 귀찮잖아.
어. 그러니까 커버랑 이거랑 따로 들리면은, 어, 밑에 같이 붙여버리는 거지, 저거랑.
따, 따로 하는 게 귀찮으니까 얘를 이거를 이렇게 해서 어, 묶어서 같이 들 수 있게끔 이렇게 해준 거네.
음. 음.
야, 이거 한번 해볼까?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잖아.
어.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지.
요거, 어. 얘를 여기다 연결을 하는 거야.
음. 어.
이렇게 해서.
이거 아이디어 좋다.
그러니까 일체형이네, 아예.
음. 음.
와, 이거 좋다. 나 이거 몰랐네.
음.
이렇게 해놓은 거야.
어.
자, 여기 반대편도.
음.
근데 솔직히 이거 없어도 되긴 해. 이, 여기 뒤에 찍찍이가 있어, 이렇게.
음. 어, 어. 그냥 얹어서 그냥 사용해도 되고.
그치?
음.
근데 나는 그냥 일체형처럼 쓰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여기다가 붙여가지고 이렇게 그냥 아예 일체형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야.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아, 그리고 이게 이게 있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넣으라고 또 이렇게.
음. 음. 어, 안쪽으로. 음. 음, 음, 음. 그렇게.
아, 아, 이거네.
어?
이거야. 여기까지 보호대라고.
아, 거기까지? 아, 우리는, 어, 이거 붙여놓은 거지.
어, 이거 없는 사람들. 어, 이거 없는 사람들 여기까지 보호대라고.
아, 그러네.
아하. 지금 내가 이게 지금 대충 붙여가지고 그러는데, 와, 이게 대박이다, 이거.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아, 트렁크 여기 이렇게 보호하는 거야. 지금 내가 지금 마음이 급해서 대충 했는데, 어쩐지 여, 여기, 여 뒤에 거 있잖아, 요거.
음. 어, 어, 어.
요거도 그게 있, 있더라고.
음, 그지. 가운데 저거 오빠가 <laughs> 던져버린 거.
그러니까 이제 한번 보여줄게.
음, 음,
요게도 이게 있더라고. 아, 난 이게 왜 있나 여태까지 그 생각을 했는데, 얘도 이게 빠지잖아.
음. 어, 그니까.
이거 뭐, 이거 먼지 쌓이잖아, 이게.
음.
며칠 이거 안 해놨다고. 대박. 이거네. 이거 손잡이가 있네. 여기.
아, 그래?
이거야.
들게끔?
어, 이렇게 한 다음에 들으라고.
음. 어.
아, 대박이다.
음. 잘 맞춰서 하면은.
그러니까. 아, 야, 이거 아이디어 진짜 미쳤다.
그니까.
와, 여기다 넣고 손잡이로 넣었다 뺐다 편하게끔 하라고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네.
음. 아. 어. 음.
이런 식으로 이 손잡이도 있는 거지.
음. 음.
보이지?
<laughs> 어, 대박이다.
어, 그래서 여기다 끼면은 지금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음.
야, 대박이다.
야, 여기 이렇게 손잡이까지 있고, 그지? 이렇게 해서 딱 들면 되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밑에 이렇게 연결이 이렇게 딱 돼 있는 거잖아, 그지?
음, 그치, 그치.
오, 오빠 이거 진짜 아이디어다.
그지?
어, 음.
옆에까지 이렇게 여기도 보호되고 짐이 툭툭툭 치지 말라고.
그니까. 음.
이거 여기다 넣어도 되겠는데, 우리?
음, 그러네. 거기 공간도 꽤 있었네.
그러니까 여기 열 일이 잘 없었잖아.
음.
이런 거 여기.
<laughs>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어차피 다 치잖아, 이게.
음.
이야, 진짜 기가 막히구만.
음. 밑에 것도 닫아봐.
야.
지금 거기가 반이 접혀와가지고 살짝 거기에 구겨져 있는데 짐을 조금 올려놓으면은 밑으로 딱 붙을 것 같아.
음. 음.
음.
이렇게 놓잖아. 와, 깔끔하다.
음. 어, 야, 깔끔하고 오빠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등받이까지 그걸로 하면 딱인데.
어, 그니까. 등받이는 우리가 저거를 씌워놨으니까 한번 대보자.
어? 야, 대박. 뭐가 또 있네?
뭐야, 그거는.
야, 뭐가 계속 나온다, 이거.
아, 그거는 여기 밑바닥이네. 밑바닥 보호.
트렁크 매트랑 프렁크 매트.
어. 아, 그래.
야, 이, 이게 프렁크, 이게 트렁크.
그럼 프렁크 거네. 응, 응,
야, 트렁크 지하실.
응, 응.
야, 이거 몰랐네. 야,
물건 다 빼봐야지.
여기 있지?
응.
여기 트렁크 지하실도 꽤 깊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껴가지고 여기도 지금 보호를 하는 거야.
어, 어. 어.
기가 막히네.
응, 아, 반대로 된 것 같은데?
어, 반대다. 응. 야, 이거 봐, 이거야.
음.
야, 기가 막힌다.
그니까. 와, 딱 맞네.
그러니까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야.
음,
와, 소름 돋는다. 와, 좋아.
음,
너희들은 대체 못하는 게 뭐야? 와, 대박이야. 너무 잘 알아. 이 테슬라 오너들의 그 니즈를 너무 잘 알아.
음, 음. 맞아.
와, 진짜 소름 돋는다. 소름 돋아. 어우, 추워. 아, 대박이다. 그지?
음.
야, 그럼 프렁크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 프렁크도 한번 해보자.
야, 이, 이게 완전 풀 세트구만, 그냥.
그니까, 어, 완전 풀이네. 풀 세트네.
트렁크, 저 의자 뒷판, 트렁크 지하실, 프렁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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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뭐야. 곰팡이 폈다.
아, 진짜? 한번 닦자. 물티슈로 한번 닦아. 곰팡이야?
몰라.
야, 그래. 이거 뭐를 제대로 안 깔아놔서 그런가 봐.
야, 이거 봐봐. 이거 뭐 제대로 안 깔아놓으니까 지금 이렇게 먼지도 쌓이고.
응, 응, 응.
야,
뭐가 낀 거야?
몰라. 이거 뭐 벌레, 뭐 낙엽, 꽃, 그런 꽃가루 이런 거 있지. 그런 거야 지금.
음, 음.
야,
닦아 한번, 오빠.
이렇게 닦았으면, 자, 이거 딱, 아, 여기 이거 물 이것도 있네.
응. 아, <laughs> 그러네.
저 우리가 기존에 쓰던 건 없잖아.
어, 맞아.
물 이거 그게 마개가.
아, 그러네.
야, 이거 이렇게 해서, 야, 물마개 이런 것까지 섬세하게 표현을 했네 다.
음, 음.
야, 소름 돋는다 진짜. 소름 돋아.
예쁘다, 예쁘다.
음, 좋아. 너는 진짜 못하는 게 뭐야? 정답을 알려줘. 야, 진짜 소름 돋는다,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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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다가 우리 이제 요 아이스박스 트렁크 쿨러 이렇게 좀 이렇게 올려놓으면 어, 딱 맞네. 여기 어, 이거 봐봐.
어, 딱 맞는다. 음.
요 안에 쏙 들어가잖아 지금.
어, 그니까. 쏙 들어갔어, 지금.
그지?
음.
야, 기가 막힌다.
음.
야, 진짜 너무 좋다.
음. 딱이다, 딱이다.
음, 야, 좋아, 대박이다.
와, 진짜. 음. 아, 근데 오빠 테슬라는 너무 좋다. 프렁크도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고, 그지?
그러니까.
야, 앞에를 아이스박스로 저렇게 쓰고.
아니, 그런 얘기 왜 해? 지금 이 트렁크 매트 설명하는데.
<laughs> 갑자기 너무 좋아가지고.
아이, 그런 거 하지 마. 야, 대박이다, 조우아 진짜.
음,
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우리가 조우아에서 나온 트렁크 패키지를 한번 설치를 해봤잖아.
음, 어, 음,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요 트렁크 매트부터 해가지고 원래는 따로따로니까 이게 불편했거든?
음,
근데 이 지금 봐봐.
어.
일체야, 이게 일체.
맞아, 맞아.
여기 이게 스트랩으로 고정시켜가지고 그냥 일체형으로 뺐다 꼈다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
음, 음,
그리고 나 이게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 이 감성템.
음.
예, 조우아 무드등.
어, 잘 쓸 것 같아.
그러니까 야, 대박이다 진짜로.
음,
그러니까 우리 같이 캠핑 좋아하는 사람들, 아니면 뭐 애기들 키우면서 유모차 싫거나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
음. 그치, 그치, 그치.
여기 더러워지잖아. 그러니까 이런 건 필수야, 내가 볼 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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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골프 치시는 분들 골프백 넣, 넣다 보면은 이런데 다 묻어.
음. 맞아. 묻기도 묻고 저게 그 재질이 저러다 보니까 또, 어, 청소가 힘들고, 어, 맞아, 맞아.
어, 청소가 힘들어. 맞아. 그 디테, 디테일링 맡겨야 돼.
맞아. 저런 거는 그냥 물걸레로 그냥 슥 닦으면 되잖아.
아, 그럼 이게 기본. 방수는 일단 말도 하지 마.
음.
기본이야, 기본. 우산 없다? 이거 두고 가도 돼.
<laughs> 뭔 말인지 알지?
우산 없으면?
어, 그만큼 이게 방수는 기본적으로 돼 있어.
<laughs> 어, 어, 맞아, 맞아.
뭔 말인지 알지? 어, 그리고 야, 이, 나 이 뒤에 이거 있지? 이 스트랩 있잖아, 여기.
음, 음,
이 뒤에 빼기가 힘들거든, 솔직히. 근데 이렇게 해서 빼라고.
음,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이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커버의 역할뿐만 아니라 그거를 이렇게 딱 들기도 편해가지고 한번 더 보여줘.
어.
응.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그 부분만 이렇게 우리는 요걸 넣어놨는데 요 부분만 열어서 딱 사용하기도 좋고, 그지?
그러니까 이게 빼기가 힘들거든. 이거 빼려면 여기 손가락 안 들어가, 원래는.
맞아. 어, 안 들어가지.
그러니까 얘를 빼서 어 이렇게 해서 빼야 돼.
앞에 거를, 음.
이거 들쳐 뺀 다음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런 것까지 섬세하게 디테일을 살려놨다.
음, 어, 그니까.
야, 진짜 대박이다. 그리고 여기도 손잡이 있고 마찬가지로.
음, 맞아, 맞아.
여기, 그지? 음, 여기.
어, 그것도 손잡이도 있고.
어, 야, 대박이다, 이거. 딱 맞아. 다 조우아 거니까 지들끼리 딱 맞아, 이게.
음.
뭔지 알지?
지들끼리 딱 맞아.
어, 여기는 조우아, 여기는 남의 거, 이렇게 하면 안 맞잖아, 또.
음, 그니까.
근데 조우아에서 아예 설계를 해버리니까 딱 맞는 거지.
음, 음.
왜 조우아가 괜히 테슬라 액세서리 일 등 브랜드가 어? 이렇게 오랫동안 유지한 이유가 다 그거야. 어?
맞아, 맞아.
대박이잖아. 테슬라 오너들의 니즈를 딱 알잖아, 완벽하게.
너무 마음에 든다, 오빠. 음, 음,
그러니까 야, 조우아는 진짜 내가 늘 얘기하잖아. 너무 좋아. 알지?
음.
대박이야. 야, 이... 야, 조우아에서 나는 솔직히 좀 이런 거 좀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더.
음, 맞아, 맞아.
음,
너무 활용이, 너무 활용성이 너무 좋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감성템이 조금 더 늘어나면 너무 좋겠다, 그지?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시트 커버도 좀 몇 개 만들었으면 좋겠어, 솔직히 나는.
음, 맞아.
어, 방석부터 해가지고 뭔지 알지?
음, 음,
사람들이 그런 거 많이 원하더라고.
음,
방석도 그렇고 이런 전장 이런 거 있잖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
음,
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가 조우아에서 나온 트렁크 패키지, 거, 뭐 거의 풀 패키지지.
음, 음. 그치, 그치.
어, 이 트렁크 매트부터 해서 사이드 스토리지, 그리고 사이드 스토리지 커버 순정형으로 나온 이 뚜껑, 이거 뭐라, 또 캡, 캡이라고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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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캡, 그리고 이 감성 무드등 이런 것까지 풀 패키지 우리가 한번 설치를 해봤잖아.
음, 어, 어.
진짜 뭐 애기 키우거나 애기 키워서 뭐 유모차 넣었다 뺐다, 아니 강아지 키워서 개모차 넣었다 뺐다 그러신 분들이나 골프 치시는 분들 골프백 넣었다 뺐다 하면서 그 골프장 끌, 끌고 다니면서 잔디 흙 다 묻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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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그거 보호하기 너무 좋다고. 뭔 말인지 알지?
그치. 그리고 우리 같은 캠핑족.
그치, 캠핑족.
음, 음, 음,
캠핑족 너무 좋지. 캠핑 또 가, 노지 같은 데 가면 흙 먼지 다 묻잖아.
음, 그치, 그치.
넣었다 뺐다. 어.
난리야, 저기.
그리고 조기 축구 하시는 분들 옷 하고 후덕후덕 땀난 거 벗어 쉰내가 밴다고.
음.
여기 부직포에. 뭔지 알지?
<laughs> 어.
순내나 알지?
그런 것도 <laughs> 너무 좋지.
그니까.
걸레로 한번 싹 닦아버리면 되니까 땀 그거 뭔지 알지?
음, 음,
근데 부직포는 닦을 수가 없어요. 배버려 그 땀내 쉰내가. 그러니까 이런 거 깔아가지고 얼마나 좋냐. 진흙 보호, 어? 외부 이 스크래치 보호, 잔디 보호, 땀 쉰내 보호 다 되는 거야. 일석, 일석 몇 조야 이게. 일석 오억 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조우아에서 나온 트렁크 매트랑 사이드 스토리지 요 무드등까지 한번 설치해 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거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 내가 영상 하단에 이 고정 댓글에다 남겨 놓을 거고, 그거 클릭해서 들어가면 그냥 자동으로 오 퍼센트 할인되게끔 내가 설정을 해 놓을 거야.
음, 음, 음,
어, 그래서 그거 클릭해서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바로 자동으로 오 퍼센트 할인되니까 그렇게 해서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음, 음, 어, 음.
그럼 오늘 영상은 저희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저희 슈퍼테슬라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테슬라는 원래 그렇게 타는 겁니다. 테슬라로 시작하는 라이프 생활, 슈퍼테슬라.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